나는 짐이다. 짐이 짐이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사치를 하지 말고 항상 형편을 봐가면서 말이야. 응? 거기에 맞게 쓰고 그렇게 좀 살도록 해.
예, 전하.
그래. 그래서 이런 말이 있는 거잖아. 분수에 맞게. 응? 뭐 분수를 알고 살아라. 뭐, 뭐 이런 얘기. 어? 알지?
지당하시옵니다.
지당. <laughs> 아, 지당이라는 게 난 처음 등장하는 표현 같아. 고마워. 나야 항상 지당하지. 간만에 어린 니가 참 제대로 된 소리를 하는구나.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없지.
예?
상을 내려야겠다. 여봐라!
성은이 망극하옵니다, 전하.
여, 아, 조용해봐. 대답을 안 하잖아. 여봐라! 왜 대답, 상선 개 없느냐?
예, 전하.
이게 너 어디서 자각자각 대답해야지 임마. 저기 지미 월이한테 큰 상을 내려야겠어. 준비하도록 하라.
전하, 아래옵기 황공하오나.
설정 연습했니? 이게 야, 나름 또 설정했나봐. 얘. 아, 웃기다 그지? 너 여기 첫 등장이지?
예, 그러옵니다.
신고 인사를 해야지 임마. 그러면 너 박홍준이지?
예.
자식 이거 얼굴 빨개지고 임마.
얼굴, 얼굴 빨개졌어요.
너 은근히 대학 때 얘가 연극 동아리를 했대요. 이렇게 어이없으니. 그래 너 대사 다음 거 뭐냐 해봐. 음.
전하, 지금 곳간이 비었사옵니다.
뭐?
어?
뭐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? 곳간이 비었다니 임마 뭔 얘기야?
그게 지금 그렇사옵니다.
아니 이런 황망한 일이 있나? 곳간이 비다니? 다른 것도 아니고 이 거래 곳간이? 아니다. 내 직접 봐야 믿겠다.
어?
상선 앞장서거라!
예.
그래.
아이고,
이 설정이 엄마야!
아우, 추워.
어 놀래! 야 곳간에서 바람이 다 불어!
어.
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횡하냐 이거? 어? 어 이거 이거 누가 다 먹은 거야? 월이 너야?
어이, 아, 아니옵니다, 전하.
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
어이,
누가 좀 대답 좀 해봐. 상선아 이게 뭔 일이야?
전하, 이게 전하가 다 쓰셨사옵니다.
어? 그래 내가 다 썼... 뭐 뭐 뭐 뭐 뭐라고?
응?
짐이 다 썼다고?
예, 벌써 예전에 다 쓰셨사옵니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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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? 그러면은 어떻게 좀 더 땡겼을 거는 없고?
벌써 다 땡기셨사옵니다, 전하. 내년이 걱정되옵니다.
내년 내년 또 뭐 그거는 아니지요. 내년은 별로 나하고도 상관한 말은 아니지만은 확 좀 더 땡겼으면 안 되겠지?
예.
그렇게 되는 거지? 저기 오라.
예.
이게 분위기가 너도 뭐 직감을 했겠지만은 이게 좀 미안하게 된 것 같아. 그 상 있잖아.
예.
내가 아까 내린다 그런 거.
예. 예.
그 내년에 너 받으면 안 될까? 내가 이제 다우망한테 이거 인수인계 할 때 말은 내가 잘 해주려고 그러는데.
됐사옵니다, 전하.
아이고 또 얘 또 어디 삐쳐가지고. 아이고. 아 내가 뭐 주기 싫어서 안 주는 게 아니잖아. 곡간이 비었대잖아. 곡간 이게 자체가 없어가지고 그런 거.
알았다고요. 성은이 열나 망극하다고요.
열나. 너 인마 열나. 너 열나냐?
처음부터 그런 말 하지 말던가.
너 열이 나면 열이 난다고 그랬지 마. 여기 표현을 이렇게.
아, 열 많이 나요, 진짜.
열나 안 되는 거야. 인마 윤종신도 이거 팥빙수 그 열나 고쳤어.
병 주고 약 주고 약 주고 병 주는 것도 아니고 진짜.
윤종신도.
처음부터 그런 말씀 하시지 말았으면 제가 이런 말 안 하죠.
화 풀어 임마.
아, 화가 안 날 수가 없잖아요.
미운하고 오나 임마. 그래도 너랑 나는
뭘 미운하 고운하예요. 아, 진짜. 박정수 씨 노래죠? 일단 노래는 들을게요.
상산.
예.
이거 이제.
너 나가!
하지만 애교 만점이야. 쌩얼이 좋아, 순진해 좋아, 마음은 효녀 심청이야. 사랑이 좋아, 너라서 좋아, 엄친딸 아니어도 좋아. 오늘은 고백할 거야. 사랑해.